네, 주안의 만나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으로요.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카카오톡 프로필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사람은 가르쳐야 할 때보다 기억시켜야 할 때가 더 많습니다. 아, 이게, 어, 제 삶과 어떤 교육의 모토인데요. 씨에스 루이스가 다른 사람의 글을 인용해서 기록해 놓은 것을 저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글의 의미는 먼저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께서 이미 성경 말씀이라고 하는 특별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일반 계시, 즉 우리의 양심과 하나님의 피조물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방향성들을 제시를 해 주셨어요. 아, 분명 우리들에게는 이제 새로운 지식을 가, 가르치는 것이 필요합니다만 분량 그리고 그 비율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소중한 지식과 가치들을 다시 기억하는 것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미 그런 것들을 다 주셨어요. 어, 소중한 가치를 항상 마음에 머금고 기억하고 있는 것, 이만한 인생의 자산이 없습니다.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이러한 가치를 기억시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어, 우리가 복음에 대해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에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우리의 삶의 방향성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날마다 그것이 나에게 기억이 되어서 나를 이끄는 삶을 살고 있지는 못합니다. 계속 잊어버리게 되고 엉뚱한 세상의 교훈들과 가치가 우리의 마음들을 장악하게 되지요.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진리의 말씀을 항상 생각나게 하는 것, 즉 어, 진리의 내용을 반복해서 기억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육신을 떠날 날이 임박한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의 주되심을 강조하고 오직 예수밖에 없음을 기억시키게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그는 두 가지의 내용으로 예수님을 전합니다. 첫 번째는 그가 친히 경험한 예수님의 영광을 그가 드러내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영광을 그가 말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가서 본 그 광경을 간증해요. 예수님께서 변화되셔서 부활 이후의 모습을 세 명의 제자들에게 보이실 때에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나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자, 이 내용, 이 장면이 예, 어, 베드로가 직접 경험한 그 예수님의 영광을 본 그 장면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베드로는 자신의 신앙적인 경험과 성경 말씀 두 가지를 두고 어디에 더 비중을 두냐면 성경 말씀에 비중을 둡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영광을 본 것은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경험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누가 그 영광을 직접 눈으로 볼 수가 있었겠습니까? 베드로는 그 경험 하나만으로도 자신의 주장을 강하게 세우면서 그 당시 교회들과 신학의 흐름들을 장악할 수 있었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특별한 신앙적 경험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더 우선순위에 두고 그 경험을 그 말씀 아래에 두었어요. 나의 신앙적인 경험보다 더 권위가 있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보면 자신들의 특별한 신앙 경험을 내세우기 위해서 그것을 토대로 한 또한 자신의 주장을 드러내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짜 맞추는 경우들이 있죠. 자신의 은사를 내세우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가지고 와서 근거로 삼는데 아, 문맥에 맞지도 않게 엉망으로 해석을 하면서 주장을 하는 경우들을 눈앞에서도 많이 보았습니다. 내 신앙의 경험 정말 중요합니다. 반드시 있어야 해요. 거기에 감동이 있고 거기에 전 인격이 반응을 하죠. 자, 그런데 이러한 신앙적인 경험이 좋은 경치와 같다면 성경 전체와 이를 이끌어주는 교리는 지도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것이 더 분명한 것이에요. 그러기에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더욱 우선시 되어야 하는 것은 성경 말씀입니다. 감동적인 신앙 서적들 몇 개보다 더 우선시 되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성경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평생 읽고 평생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구 절, 십구 절을 계속 보면 이 확실한 예언은 어, 즉 성경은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등불은 어두울 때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은 혼란스럽고 어두워요. 그러므로 성경 말씀으로 계속 나와 우리의 삶을 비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언제까지요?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를 때까지. 자, 이것은 예수님의 실제적인 재림의 때에 초래되는 그리스도인들의 완전한 변화의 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주님을 다시 만날 때까지 계속 계속 성경 말씀으로 우리를 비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성경 말씀을 읽고 나를 비추는 것이 이렇게도 중요한 것인데요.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이 어두움의 세상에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등불이 되어서 그 말씀이 어, 나를 비추어서 그 말씀을 믿고 한 발 한 발 디디면서 말씀이 비추는 자리를 디디면서 걸어갈 때 그것이 평안 속에 걸어가는 것이 되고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축복된 삶의 내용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는 어떠해야 하는가? 자, 먼저는 이 말씀의 저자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즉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십 절 말씀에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것은 함부로 개인적으로 성경을 해석하지 말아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주장을 위해서, 내 어떤 유익과 감정을 위해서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저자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성경을 우리가 해석을 하는 것이에요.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말한 것입니다. 어, 자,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잠시 더 보충을 하, 설명을 하겠습니다. 음, 설, 성경이 쓰여진 것은 축자적 영감으로 쓰여졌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람들이 평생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성경을 쓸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요. 자, 어부였던 베드로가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가 인격적으로 알게 된 하나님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는 이들의 성격, 지식 수준, 직업, 문화적 배경 등의 모든 개인적 요소들이 다 묻혀져 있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축자적 영감이라고 하는데 이거 이에 대비되는 것이 이제 기계적 영감설이죠. 어떤 소리가 들려와 가지고 그 소리가 말하는 대로 그대로 받아 쓰는 것, 이것이 이제 기계적 영감설인데 성경은 이렇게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어, 코란과 몰몬경은 이렇게 쓰여졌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되게 신비한 것 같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이렇게 대하지 않으세요. 평생에 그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존재를 인정하시면서 하나님에 대한 기록을 하게 하세요. 이것이 성경이 기록된 방법인 축자적 영감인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평생에 함께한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것을 해석하는 자들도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게 되는가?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서 알게 됩니다. 성령님의 이끄심, 어, 그리고 성경을 알도록 빛을 비추시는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알 수 있어요. 자, 이것은 개인적으로도 알 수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모두가 공동체적입니다. 개인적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전 세계적인 교회 성도들이 집대성한 교리와 성경의 해석을 통하여서 성경에 대한 깨달음이라고 하는 결과까지 오게 되는 것이죠. 어, 중요한 것은 성경을 내가 자의적으로 풀 수 있다라고 하는 교만을 버리고 나만 새로운 무언가를 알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버리고 겸손하게 함께 말씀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 나눈 것처럼 그 말씀을 힘써 이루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기억하는 것이고, 기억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기억하는 것을 삶에서 이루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까지 최고의 우선순위를 둔 것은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을 올바르게 아는 것. 자, 왜냐하면 이 성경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즉 성경을 안다는 것은 우리의 주 되신 예수님을 안다는 것이고, 이것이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전인격으로, 내 영혼으로 주님을 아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이끄시고 나의 성품을 하나님의 성품으로 계속 바꾸시면서 오늘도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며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성경 말씀을 토대로 알 수 있기에 날마다 성경과 함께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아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뒤를 오늘도 따라가고 오늘도 순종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그렇게 함께 주를 높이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